귀여움 폭발! 미용 꿀팁 공개. 집에서 전문가처럼 반려동물 미용하는 법 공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애완동물 미용에 필수라는 전문 개 머리깎기를 바로 가져와 봤음. 강력한 충전식 배터리가 내장돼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고 소음도 거의 없어 강아지가 놀라지 않음. 클리퍼가 아주 잘 밀려서 깔끔하게 커팅 가능하고 가위는 처음엔 날카로운데 사용하다 보니 좀 무뎌지긴 했지만 그 가격에 이 정도면 대만족. 패키지도 잘 구성돼 있어 집에서 간편하게 미용할 수 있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반려동물 미용 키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개 진공 청소기, 고양이 헤어 드라이어라는 이름부터 궁금했는데 브러쉬랑 진공 청소기가 하나로 합쳐져 있어서 털 날림 걱정 끝. 온도 조절 기능까지 있으니 반려동물 미용이 이렇게 쉬울 줄이야. 삼 단 기어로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어 짱 실용적임. 우리 집 반려동물도 이제 스타일링 제대로 해줄 수 있을 듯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애완동물 그루밍 진공 및 개 클리퍼 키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 이게 무슨 마법의 도구인가 싶을 정도로 사용이 편리하네. 일단 진공 청소기가 있어서 털 날림 걱정이 싹 사라짐. 그리고 클리퍼 성능도 완전 프로페셔널 그 자체. 덕분에 우리 강아지가 스트레스 없이 깔끔하게 변신함. 전압도 백십에서 이백사십 볼트라 해외에서도 문제없고 판매자 반응도 good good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